안녕하세요. 세계로공인중개사 강희창입니다. 오늘은 넓은 토지에 넓은 평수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보려 합니다. 연인과 함께 누구의 간섭도 없이 힐링하기 좋은 장소 같습니다. 지적도고요. 지역은 소원면이고 토지면적은 사백이십 평에 연면적 삼십이 점 이 평, 어, 매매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주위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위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아래에는 옹기종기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반려견과 함께 힐링하기 딱 좋은 위치가 아닌가 싶네요. 그럼 지금부터 지상에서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우리 집 넓은 텃밭에 해당합니다. 정면에서 바라본 그림 같은 전원주택 모습입니다. 멋지지 않나요? 주택 뒤쪽으로 두 번째 넓은 텃밭 좀 보겠습니다. 주택 뒤쪽에 있는 넓은 텃밭입니다. 현재 과실수를 심어놨네요. 앞쪽 일부는 잔디를 심어놨고 넓은 데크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넓은 거실입니다.
이곳은 일 층 넓은 방에 해당합니다. 이곳은 싱크대 및 주방입니다. 이곳은 화장실입니다. 아, 이곳에 보일러실 및 다용도실이 있네요. 이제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층 오픈된 룸에 해당합니다. 이곳은 이 층 다용도실이며, 아, 생각보다 넓네요. 이곳은 이 층 화장실입니다. 아, 이곳에 이 층 두 번째 다용도실도 있네요. 이곳은 이 층 커피타임 휴식 공간에 해당합니다. 아기자기합니다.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궁금사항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